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빠름이에요. 이번에 스파이더 얼티밋 챌린지 본선 진출하게 되어서 일단 제가 어떻게 다녀왔는지 한번 보시죠.
일어나서 약간 뒤에.
자, 마지막 바터치버피에서 과연 얼마나 기록을 줄일 수 있을지.
화이팅!
자, 먼저 출발하는 선수 에리카 황, 과연 몇 위?
가자, 가자!
이 위입니다. 일 분 오십칠 초 일오 기록이 이 위의 기록입니다. 네. 자, 아직 자리가 좀 있어. 네, 이 위. 아, 육 위와 칠 위.
경험을 하고 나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쫄 일이 아니었고 그렇게 겁먹고 주눅들지 않아도 됐었던 거였는데 하고 나니까 그게 확 느껴지더라고요. 진짜 사람은 경험하기 전과 후로 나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아무것도 몰랐을 때는 너무 두렵고 무서웠는데 아, 잘할 수 있을까? 그냥 괜히 쪽팔리고 막 진짜 막 잘하는 선수들 사이에서 내가 진짜 진짜 또랩인데.
근데 욕심은 있으니까 잘하고 싶고, 근데 사실 연습한 거에 비해서 푸시업도 거의 못하고 이래서 풀업까진 괜찮았는데 푸시업부터 좀 힘들 거라고는 생각했어요. 힘들었지만 지나고 생각해보면 어쨌든 이십 개를 어찌 노랩이 몇 개 났든 간에 어쨌든 이십 개를 끝낸 게 어디예요? <laughs> 이십 개를 다 이렇게 찍어서 끝냈어요. 너무 신기하게. 어쨌든 끝내서 토투바로 또 넘, 토투바로 넘어가고 바터치 버피도 어쨌든 다 끝냈어요. 어쨌든 시간 안에 다 들어왔고 그런 거에 있어서 경험이 참 중요하구나 느꼈어요. 그러면서 제가 한 번 더 성장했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이걸 통해서 어, 엄청 주눅들거나 어, 긴장하지 않아도 됐었구나. 적당한 긴장만이 필요했는데 체하고 그렇게 압박감을 안 느꼈어도 했었다. 두 번째는 진짜 멋있는 선수님들이 많았어요. 아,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, 나랑 접점이 없었을, 없을 것 같은 분들인데 대회를 통해서 만나서 얘기도 해보고 사진 찍어주실 수 있나요? 라고 말이라도 해볼 수 있는 게 사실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세 번째, 경기 경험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한번 경험해봤으니까 만약에 내년에 잘 돼서 본선까지 갈 수 있게 된다면 올해와는 다른, 다르게 심판 말도 잘 듣게 노력하고 이것저것 신경을 쓰면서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어쨌든 뭐 센서가 문제가 있든 간에 뭐 이제 심판이 뭐 잘 못 받건 간에 뭐 다 상관없이 이제 내 실력이 진짜 좋아야, 좋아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네 가지의 동작들을 정말 정확하게 한다면 좀 더 속상한 게 줄어들겠죠? 그래서 내 자신이 더 강해져야겠다. 좀 더 정확한 자세로 연습을 열심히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발전의 기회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어떠셨는지 모르겠는데 무엇이든지 간에 경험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경험을 통해서 하나씩은 꼭 뭘 얻는 것 같아요. 혹시 내년에 이제 스파이더 나가보고 싶은데 저는 못해서 이러지 말고 일단 그냥 해보세요. 결과가 어찌 됐든 간에 일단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이렇게까지 본선까지 오게 될지 몰랐고 이렇게 좋은 분들, 멋있는 분들이랑 경기하게 될 줄도 몰랐는데 결과가 어떻든지 간에 항상 얻는 건 있기 때문에 무슨 경험이든 해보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. 저도 정말 좋았던 경험이었고요. 원래 지나고 나면 다 추억이니까요. 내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올해를 충실하게 살고 나서 내년에도 기회가 된다면 더 발전된 모습으로 나갈 수 있게 되겠죠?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